Tomorrow and every single day that follows, oh, oh, oh. we're standing at the edge of all that lies ahead. I think we're. weird 그러니까 저희 공동체 말고도 다른 공동체나 커뮤니티들도 되게 다양한 활동들을 하더라고요. 어떤 분야가 국한이 되어 있는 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를 좀 활성화시키고 싶다 그리고 다른 분야로 확산을 좀 확장을 하고 싶다 한다면이 지원 사업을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머릿속에 상상하고 있는 재밌는 일을 글로 지금 당장 표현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공동체 사업을 통해서 자리를 잡았던 것처럼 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상상하고 즐거워하는 일들이 실질적으로 실현될 수 있는 기회가 될수 있으니 반드시 지역사회 안에서 다양하고 즐거움을 함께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들이 조금 생겼다가, 어, 어떤 동력이 없다 보니까 금방 사라지는 경우도 많은데요. 어, 이런 지원사업을 통해서 더 많은 힘을 받고, 우리가 더 공동체로서 활성화가 되고, 그리고 또 어쩌면 실패할 수 있는, 실패해도 괜찮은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게 단기간이 아니고, 여러 지역을 활성화시키고, 청년들이 더 많이 만나는 기회를 위해서, 이런 지원사업이 조금 더 확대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